우리는 지금 세상을 바꿔놓을 변화의 물결에 올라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되고 인공지능으로 움직이는 4차 산업혁명 속 새로운 미래를 꿈꾸는 자율주행 전문가를 만나봅니다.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시작된 1차 산업혁명은 전기의 발명으로 인한 2차 산업혁명으로 이어졌고, 컴퓨터와 인터넷 기술이 발달한 3차 산업혁명을 거쳐 첨단 신기술과 제품 서비스가 네트워크로 연결된 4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다가왔습니다. 한마디로 사물들이 지능화된 사회. 지능정보화 사회에 필요한 8대 기술은 로봇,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자율주행, 3D 프린팅, 드론으로 좁혀지는데, 이 중 전문가들이 뽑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분야는 자율주행입니다. 운전자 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주행. 상상 속에만 머물던 이 기술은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자동차 회사는 물론 세계 유수의 IT 기업들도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 그렇다면 주변 환경을 인식해 스스로 주행을 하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출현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게 될까요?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하면 운전에 집중을 할 필요가 없게 되므로 차량 내에서 정보나 컨텐츠를 편안하게 소비할 수 있는 환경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눈앞으로 다가온 자율주행의 시대는 사람들을 운전에서 해방시킴은 물론 운전자나 탑승자를 위한 각종 서비스를 발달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음주나 과속 등 운전자의 부주의 때문에 발생하는 교통사고나 교통체증도 획기적으로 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자율주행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기술. 자동차가 스스로 주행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첨단 기술이 필요합니다. 차선 이탈을 방지하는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과 위험 상황을 센서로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전달해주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리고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속도를 줄이거나 멈추게 해줄 자동 제어 기술은 물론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아도 지정된 속도를 유지해주는 크루즈 컨트롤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이렇듯 자율주행 기술의 개발과 함께 미래 유망 직종으로 떠오르는 자율주행 전문가.
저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보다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인 V2X 통신 기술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V2X 통신이란 주행 중인 차량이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 교통 인프라 및 다른 차량과 통신하면서 주변 교통 상황, 차량, 보행자에 관한 정보를 교환해 자율주행 차량의 안전을 높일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자율주행 전문가들의 주된 업무는 안전하고 원활한 주행 시스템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일인데요. 각종 센서, 반도체, 클라우드, 5G 등 다양한 기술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자동차 상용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적인 핵심 기술 덕분에 자율주행차 연구원과 기술자 분야의 일자리도 증가할 전망입니다.
최근 우버 자율주행이나 테슬라 오토파일럿에 의한 인명사고 등으로 인해 안전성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각종 센서들이 감지할 수 있는 영역이 한정되어 있고 도로주행 환경은 워낙 다양한 상황들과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동차의 주행 안전을 보장하려면 자동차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의 상황도 미리 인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자율주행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센서 기술과 더불어 이러한 V2X 통신 기술도 필수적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V2X는 시야 확보가 어려운 교차로나 기상 악화 상황에서의 제약 조건을 보완해 더욱 주목받고 있는 기술입니다.
현재 자동차 회사의 트렌드는 전통적인 기계공학의 영역을 넘어서서 전자공학, 정보통신공학, 컴퓨터공학 등의 기술을 이용해 기존의 자동차 기술에 융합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미래 자동차는 하나의 운송수단이 아닌 사람이 가장 친밀하게 접근하는 플랫폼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인문학, 심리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의 접근 방식을 배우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른 사람이 미래의 자동차를 개발할 수 있는 핵심 인재가 될 것입니다.
세계 경제 흐름의 중심에서 4차 산업혁명을 선언한 클라우스 슈밥 회장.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변화의 방향을 제대로 알고 미래를 설계하는 자율주행 전문가들은 변화의 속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율주행의 시대, 준비된 주인공은 당신입니다.